안녕하세요. Y-company 대표 유창환입니다. 오늘은 여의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여의도가 미래 가치가 앞으로 높아질 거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금융지구단위 해가지고 용적률도 팔백 퍼센트짜리를 천 퍼센트에서 천이백 퍼센트까지 높인다. 층수 제한도 없앤다. 그런 호재가 있고요. 또 칠천오백 세대 정도 되는 사십 년 이상 된 아파트 단지들이 곧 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게 다 오륙십 층짜리 아파트 단지로 올라가게 된다면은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뭐 놀랍도록 바뀌게 되겠죠. 이런 여러 가지 호재를 갖고 있는 여의도에 분양하는 물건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일단 뭐 아파트도 분양을 하고 있고 오피스텔, 레지던스 분양을 하고 있죠. 이천구 년 이후로는 주거시설에 대한 분양이 여의도엔 전혀 없었어요. 굉장히 좀 낡은 여의도 쪽 아파트, 마포 아파트 사시는 분들이 지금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보고 계시는데요. 일단은 브라이튼 아파트 분양을 하고 있죠. 지금은 뭐 임대를 우선 주고 분양받을 수 있는 우선권을 줘가지고 시기에 맞춰서 분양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레지던스, 앙사나 레지던스 분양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아크로, 그 다음에 프라이빗한 페르니, 요 네 가지 정도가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투자 가치가 있냐를 분석하기 앞서 가지고 일단은 뭐 브라이튼은 아파트죠. 아파트. 아파트로 분양을 하고 있고 한 사백 세대 정도 분양을 하고 있고요. 오피스텔은 벌써 분양이 끝났죠. 팔백사십구 세대가 뭐 경쟁률, 경쟁률 굉장히 높게 완판이 됐고 지금 뭐 프리미엄이 붙은 상태고요. 아크로도 여의도의 최중심에 뭐 반포 아크로리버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 부동산 최고점을 찍은 아크로리버를 만든 디엘건설에서 아크로란 오피스텔을 그 분양을 하고 있죠. 사백, 사백구십이 세대 분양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프라이빗한 페르닌이란 육십 세대짜리, 이건 정말 좀 최고급 하이엔드를 지향하는 오피스텔, 굉장히 프라이빗하죠. 프라이빗한 거. 요 정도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아파트, 오피스텔, 레지던스의 개념이 굉장히 다르죠. 특히 레지던스 같은 경우는 수익형 상품이다. 오피스텔은 뭐 오피스를 쓰든 거주를 하든 내가 운용을 하는 시스템이라고 치면은, 앙사나 같은 경우는 앙사나 반얀트리 상위에 있는 그 호텔 그룹에서 운영을 해가지고 수익을 분배해주는, 내가 가서 실거주는 할 수 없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투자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좀 개념이 다르죠. 굉장히 개념이 다르고, 물론 여의도의 가치는 앞으로도 굉장히 높아질 거예요. 서울시에서도 오세훈 시장 취임한 이래로 굉장히 좀 여기에 역점을 두고 있고 자금도 투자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규제도 많이 풀고 있고요. 아파트, 재개발 아파트, 사오십 년 된 재개발 아파트도 굉장히 좀 염원이죠. 이 지역 사시는 분들은. 그것도 고층으로 오륙십 층짜리로 다 건립이 되고 한다 그러면 미래 가치는 굉장히 높을 것이다. 이건 당연한 사실이에요. 하지만 지금 뭐 앙사나나 브라이튼이나 뭐 아크로나 페르닌이나 분양가가 너무 높지 않냐. 이게 대세적인 모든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미래 가치 모든 걸 반영한 가격이다. 이거는 모든 걸 반영한 가격이다. 그렇다 그러면 투자의 가치가 있냐? 이걸 보셔야 됩니다. 앙사나는 별개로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석을 잘 하셔야 돼요. 분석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이게 내가 예를 들어 삼십억을 태웠는데 오 퍼센트, 흔히 말하는 뭐 서울엔 지금 이, 삼 퍼센트의 수익만 나와도 thank you라고 하지만 은행 이자 제외하고 내가 사, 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나한테 갖다 줄 수 있고 앞으로도 이것이 계속 올라가지고 자본소득도 줄 수 있느냐, 요거에 대해서는 면밀히 분석을 해봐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삼십억을 내가 태웠는데 그러면 오 퍼센트 수익 뭐 어림 따져 따지면 일억 오천이고 한 달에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은 나한테 와야 되는데 이 삼십억짜리 삼십 평짜리 룸을 장기로 임대해주거나 숙박을 잡아가지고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나한테 가져다 줄 수 있냐? 이건 분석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요게 대한 자세한 얘기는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면 제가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브라이튼은 뭐 아파트니까 내가 편하게 좋은 환경에서 살 거다. 내가 뭐 평당 일억이든 일억 이천이든 투자해가지고 살 거다. 좋은 입지, 희소성 높은 고급 주거지를 내가 선점하겠다 하시는 분들, 아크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오피스를 쓰든 오피스텔을 쓰든 뭐 임대를 놓든 뭐 하든 이 좋은 땅, 여의도 한 최중심지, 예, 내 거 하나, 내 주거지 하나 이십 평짜리든 하나 가지고 있겠다. 자산가 여러분들은 충분히 투자를 할 만하다. 이 하이엔드란 개념은 여러분 투자의 가치로 보기에는 너무 가격대가 높아요. 이거는 투자해서 내가 돈을 뭐 이걸로 해서 떼돈을 벌겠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소유의 개념입니다. 소유하고 땅값이 오르고 자재비, 인건비가 다 올라가서 물가 상승률 이상으로 내 자산을 지켜줄 수 있는 그릇이 되어주느냐, 이걸 판단해야 되는데 그러기엔 여의도의 입지가 너무 좋고 앞으로의 개발 소재가 너무 많다는 거죠.
앞으로 지을 땅도 굉장히 부족하고 다른 걸 때려 부시고 지어야 되는데 그럴 만한 데가 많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고, 페르닌 같은 경우는 정말 하이엔드, 모든 자재 뭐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엘리베이터부터 모든 게 뭐 따로 다니면서 프라이빗하게 저 young and rich 분들이 좋아할 컨셉으로 농구 코트부터 뭐 지하의 농구 코트부터 뭐 클라이밍 시설 뭐 여러 가지, 아크로도 물론 뭐 여러 가지 좋은 시설이 들어오지만 그 안에 내부 자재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페르닌이 훨씬 앞선다. 이렇게 보지만 입지적으로는 아크로가 굉장히 좀 앞서고 있고 세대수로도 앞서고 있고요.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어요. 자산가 여러분들이 희소성 있는 자리에 내 거를 하나 소유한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하나 뭐 법인이신 분들은 손님들 오시거나 뭐 출장들 오시거나 했을 때 법인은 뭐 사무실로도 쓸 수 있고, 그리고 주거지로도 쓸 수 있고, 하이엔드는 좀 개념을 달리 봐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최고급 하루에 뭐 이삼백만 원짜리 호텔을 선호하느냐, 아니면은 나는 진짜 넓은 펜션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노는 걸 선호하느냐, 경기도에 삼십 평짜리 아파트를 선호하느냐, 여의도에 좋은 인프라를 가진 십오 평짜리 오피스텔을 선호하느냐, 이건 선택의 문제고 취향의 문제입니다. 이걸 해가지고 돈을 벌겠다, 떼돈을 벌겠다, 요거는 좀 쉽지 않은 일이다. 분양가가 낮게 측정되면 앞으로 오를 소지도 있지만 오피스텔이라는 한계점도 있고 레지던스라는 한계점도 있습니다. 틀림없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건 내가 소유할 거다. 즐거움이죠. 나한테 즐거움. 내가 이걸 소유함으로써 내가 나이 먹어서 자식들 다 출가 보내고 우리 부인이랑 열여덟 평, 스무 평 되지만 앞에 여의도 공원 가서 산책도 하고 점심은 더 현대 가서 먹고 또 파크원 가고 아이에프씨몰 가고 한강 산책도 하고 벚꽃 필 때는 여의도 공원도 보고 불꽃 축제도 보고, 이런 인프라의 가격이 다 포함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해서 돈을 벌겠다 하는 거는 다른 데의 기회비용이 너무 많아요. 자산가분들, 법인분들, 이거는 내가 진짜 하나 소유해 놓자 평생. 이 좋은 지역에 앞으로 개발될 소지도 많고 한 장소에 하나를 소유를 하자. 이건 소유고 실소유입니다. 실거주를 할 목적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오피스텔은 또 장점이 내가 거주지 이전만 안 한다 그러면은 세금적인 혜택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장점도 있어요. 틀림없이.
우리나라 분들은 아파트를 워낙 좋아하지만 뉴욕 맨하탄이든 뭐 파리든 가면 다 이런 식의 아크로나 페르닌 같은 이런 스튜디오들 굉장히 비싸죠. 우리나라 가격은 진짜 십분의 일 가격도 안 돼요. 맨하탄 이런데 뭐 센트럴파크 앞 주변에 짓는 거 보면은 요런 컨셉으로 짓지만 가격대는 굉장히 높다. 우리나라 같은 아파트 대단지들이 없죠. 선진국들 보면은. 근데 앞으로는 저는 그렇게 가지 않을까 봐요. 우리나라 분들이 워낙 아파트를 좋아하긴 하지만 지하철역 가까운 상업지에 진짜 백화점 걸어서 백 미터 거리에 있는 요런 지역에 지을 수 있는 건 오피스텔이거든요. 그 지역을 선점해서 소유를 하고 생활의 즐거움을 느낀다. 요런 컨셉으로 접근을 하셔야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투자 문의라든지 여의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셔가지고요. 다 모델하우스 뭐 아크로든 페르닌이든 앙사나든 다 한번 둘러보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요. 전화 주셔서 부담 없이 상담하시고 다른 투자 물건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상담 필요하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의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얘기 나눠봤고요. 다음에 또 좋은 분양 물건, 뭐 좋은 지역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